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길이 있어요? 사망의 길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다. 오늘 제목이 왜 구원의 길인가요? 어떤 분이 자꾸 물어요. 왜 이 교회는 맨날 구원의 길만 얘기하냐고. 여러분, 구원의 길이 뭐예요? 복음이잖아요. 복음. 그쵸? 복음. 복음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거 매일 얘기한다고 잘못됐나요? 아니죠. 여러분, 교회에서 뭘 얘기해야 돼요? 복음 얘기해야지요. 그 복음이 구원의 길인데. 그래서 왜 구원의 길만 계속 얘기합니까? 오늘 얘기할게요. 자, 오늘 말씀에 일 번 보니까 어디에 관심이 있나요? 여러분, 어디에 관심이 있나요? 여러분, 주일에 교회 왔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에 빠져 있다가 오셨나요? 한 주 동안. 여러분, 추석 잘 보내셨죠? 어, 추석 때 여러분 뭐 했어요? 어? 추석 때. 사모님 어릴 때 추석은 먹는 날이에요. 먹는 날. 왜? 먹을 게 없다가 먹을 게 갑자기 많이 생기니까 제사고 뭐고 필요 없어. 오직 먹는 거. 못 먹던 뭐 튀김도 있지, 전도 있지, 고기도 있지, 생선도 있지, 얼마나 좋아요. 사모님 어릴 때는 영적인 거 몰라가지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달라. 여러분들 영적인 거 아니까 추석 때 뭐 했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추석 때 뭐 했어요? 응? 용돈 받는 일에 급급했나요? 우리 주한이한테 주한아, 요번에 용돈 좀 벌었어? 이랬더니 짭짤하게 벌었대, 이번에. <laughs> 짭짤했대. 어. 어, 설날에도 많이 받지 않아? 이랬더니 올해는 추석 때 많이 받았대. <laughs> 그래서 우리 필리핀 갈 때 내가 그럼 사용하면 되겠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여러분 짭짤하게 용돈 좀 받았습니까? 어, 분명히 영적 싸움 하셨겠지요. 여러분 짭짤하게 용돈도 받고 영적 싸움도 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영적 싸움을 어떻게 합니까? 그게 바로 구원의 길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추석 때 또 한 주 동안 거의 학교 안 간 친구들도 있던데 보니까 거의. 어. 그리고 여러분 한 주 동안 무엇에 관심이 있고 무엇에 빠져 있었나요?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을까요? 사람들의 관심, 렘넌트들의 관심 어디에 있을까? 여러분 주로 어디에 관심 있어요, 여러분들은? 사모님 단연컨대 여러분 연예인에 관심 있다고 생각해. 연예인. 그 사모님이 여러분들한테 꿈을 물어볼 때가 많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불렀을 때. 꿈.
중고등부는 사모님이 잘 안 만나니까 잘 모르겠고, 뭐 거의 중고등부 렘넌트들은 아직 모르겠대. 진로를 정해지 모르겠대. 그런 수준이고, 우리 유치부 초등부 렘넌트는 만나면 거의 백 퍼센트 연예인 되겠대. 연예인. 근데 우리 렘넌트는 가만히 보면 참 재밌어. 웃겨요. 솔직히 앞에 나가서 나와서 찬양 좀 부르자 이러면 싫어요, 몰라요, 하기 싫어요 이러거든요. 그럼 마이크 잡으나 벌벌 떨고 있어 이래. 벌벌 떨면서 뭐 말도 못해. 그러면서 연예인 되겠대. <laughs> 뭐 가수 되겠대. 춤추겠대. 아니 그래가지고 무슨 연예인이 됩니까? 사모님 어릴 때 꿈이 뭐였냐고 물어봤을 때 초등학교 때 그랬어요. 사모님이 배우가 되는 게 꿈이라고 그랬어요. 사모님이. 내가? <laughs> 그래서 사모님 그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 사모님은 그때 어릴 때의 그 인생이, 그 어릴 때 인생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어릴 때 그 삶이라는 부분이 참 싫었어요. 가난한 것도 싫었고 내가 꿈을 꿀 수 없다는 것도 싫었고 환경이 그랬단 말이에요. 배우가 되면 왜 내가 살지 못한 인생 삶을 살 수 있잖아요. 뭔가 역할을 맡을 수 있잖아요. 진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렘넌트 좀 보니까 달라. 연예인 되고 싶다는 그 생각이 뭔가 앞에 나가서 이 인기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막 보이는 것들 많잖아요. 요즘 텔레비전에 보니까 예능 프로가 아니면 프로가 없어. 프로, 프로그램이 없어. 예능 프로가 아니면. 그 정도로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이 대세예요. 그렇다 보니 우리 렘넌트 무조건 연예인이야, 꿈이. 그래서 사모님, 전에도 다른 친구한테 그랬어요. 너 그 꿈 접어라 그랬어, 사모님. 그 꿈 접어라. <laughs> 왜냐면 너무 붕 떠 있는 꿈, 이룰 수 없는 꿈, 헛자, 그 헛구름 잡는 꿈, 그런 꿈을 얘기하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냐, 이 모든 관심이 거기에 가 있다니까. 연예인. 그래서 찾아오는 뭐 성공 이런 거 있죠. 성공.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이 인기라는 거 누려볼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뭐에 관심이 있어요? 머니에 관심이 있어. 머니에. 오직 돈, 돈, 돈. 죽으나 사나 돈. 눈만 뜨면 돈. 그리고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 결국은 이거죠. 의식주. 어떻게 하면 좋은 옷, 예쁜 옷 입을까? 어떤 좋은 음식 먹을까? 어떤 집에 살까? 사모님 한 번씩 텔레비전 딱 켜보면 거의 어, 먹방, 먹방 먹는 거. 이런 뚱뚱한 사람들이 막 그것도 한 사람 나와 세 명, 네 명이서 우르르 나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먹는 것도 있던 만큼 쌓아놓고 그냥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무슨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다. 뭐 어디에 해 먹으면 맛있다. 맨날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 어디 여행 가는 거 요즘에는 보니까 그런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어떻게 입고 전부 그런 이야기들. 그게 아니면 텔레비전 나올 게 없나 봐요, 요즘은. 그게 대세란 말이에요. 그게 우리 렘넌트들이 관심이 어디 있냐? 전부 여기. 여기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여기에 관심이, 관심이 있는 건 괜찮아요. 근데 여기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속에서 여러분 참 행복? 없어요. 이 속에 참 성공? 없어요. 이 속에서 참 응답이 있느냐? 있으면 가세요. 근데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집착해 살다가 인생을 마친 사람, 비참하게 마친 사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돈 때문에 자살하고, 돈 때문에 사람 죽이고, 여러분 그런 뉴스 많이 안 봅니까? 돈 때문에 다. 돈 때문이라니까. 그래서 이 마귀란 존재가 결국은 뭐냐 하면 이거예요. 어디에 관심 가지게 만들어요? 세상적인 것. 뭔가 세상적으로 볼 때 좋은 것, 황홀한 것, 짜릿한 것, 자극적이고 즐겁고 재밌고 이런 것들. 거기에 딱 관심을 가지도록. 얼마나 자극적인지 요즘에 텔레비전 나오는 것도 보면 그런지 몰라요. 그리고 뭘, 뭘 못하게 하냐? 이거예요. 뭐 하지 못하도록? 영적인 거 보지 못하도록. 영적인 거 찾지 못하도록. 어, 여러분 예배, 말씀, 선교, 전도 뭐 이런 얘기하면 사람 시시하다 생각해요. 예배 드리는 거 뭐 재미도 없는 거, 맨날 와서 앉아서 그냥 듣고 있는 거, 그런 쪽으로 생각한다니까. 근데 사단이 뭐하냐? 세상적인 것과 영적인 것. 그런데 세상적인 것 선택하도록 이걸 준다니까요. 그래서 마귀를 보고 뭐라 그러냐? 여러분 오늘 잘 생각하세요. 이 마귀는 말씀 날치기범. 마귀는 누구라고요? 말씀 날치기범. 말씀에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이에요. 말씀을 어떻게 한대요? 즉시 빼앗아가. 그냥 빼앗아가는 게 아니라 즉시. 아마 지금도 이렇게 앉아있지만 우리 렘넌트 중에 즉시 빼앗기고 있는 렘넌트가 있을 거예요, 지금. 즉시 빼앗아간다니까. 우리 신우 갑자기 눈을, 눈을 <laughs> 이렇게 뜨고 갑자기. <laughs> 여러분 마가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한번 보세요. 십구 절에 보니까 뭐라 돼 있어요? 어, 그 재물, 재물. 그리고 그 유혹, 욕심. 그러니까 다른 거, 염려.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막아버린대. 지금 여러분은 생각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 생각 속에 지금 뭐 생각하고 있느냐고. 그 생각 때문에 말씀을 막아버려요. 말씀을. 차단시켜버려요. 이십 절에 뭐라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말씀을 잘 듣고 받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한대요. 근데 그거 결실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하냐? 지금 마귀가 즉시 빼앗아가고 막아버리고 있어요. 여러분 결실을 맺고 싶습니까? 참 성공하고 싶습니까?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지금도 마귀는 말씀을 어떻게 날치게 갈까? 누구를 통해서 날치기를 해갈까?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무 준비 없이 가만히 앉아있다? 벌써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서 뭐하냐? 영적 싸움 하세요. 영적 싸움. 하나님 정말 말씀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면서 말씀 들으세요. 사모님이 오늘 왜 저 말을 하나? 저 말씀을 하시나? 생각하면서 들으라니까. 그래야 잠이 안 와요. 또. 잠이 스르르 오니까 지금 눈도 감겨 그렇죠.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아니라 아까 우리 다이, 다이가 기도했는데 누구의 관심? 하나님의 관심에 여러분 귀를 기울여 보세요. 하나님의 관심. 자, 두 번째, 그러면 하나님의 관심은 뭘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이거예요. 세계 복음화. 따라해 봅시다. 세계 복음화. 세계 복음화. 음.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세계 복음화. 근데 나의 관심은 성공, 돈, 연예인. 다르죠, 뭐가. 뭐가 방향이 안 맞잖아요. 하나님 축복하실 이유가 없어. 하나님의 관심이 세계복음화인데 하나님 결국은 뭐라고 이해하시냐? 디모데전서에 하나님의 관심은. 아까 다이가기도 했잖아요. 디모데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말씀 찾아봅시다. 여러분 알고 있어야 되니까 성경을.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찾아보세요. 오늘 확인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관심을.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소원이 뭐예요? 모든 사람이 뭐 받는 것? 어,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관심이에요. 하나님 관심 여기 있어요. 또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한번 찾아보세요. 이십사 장 십사 절 찾아보세요. 찾으셨죠? 읽어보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 세상 끝이 언제라고요? 이 세상 끝날이 언제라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돼야 돼. 그때서야 끝이 오겠대요. 사모님 한 번씩 그럴 때 있거든요. 하늘에 왜 구름 있잖아요. 구름. 거기 햇빛이 쫙 비칠 때, 아, 예수님 재림 안 하시나? 아, 힘도 들고 뭐 좀 쉬고도 싶고 <laughs> 이럴 때 있잖아요. 어, 오늘 예수님 재림했으면 좋겠다. 근데 예수님 재림 오늘인지 내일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언제인지는 몰라요. 그러나 성경에 보니까 뭐라 돼 있어요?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그때서야 끝이 오리라. 이게 결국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관심이 여기 있다 이 말이에요. 훈련받은 여러분들, 훈련받은 렘넌트들, 여러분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뭐가 전달되기를 원해요? 복음 전달되기를 원해요. 이게 바로 누구의 관심? 하나님의 관심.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소원이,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아니고 세계 복음화. 물론 통일도 돼야 되겠지만 그 이전에 뭐요? 세계 복음화. 이게 여러분 소원 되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 이것 때문에 여러분 건강해야 돼요. 하나님의 관심 세계 복음화 때문에 뭐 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 성공도 해야 돼요. 여러분 꿈도 꿔야 돼요. 이런 이유 없이 그냥 무조건 연예인 될래요, 가수 될래요, 그렇게 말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런 꿈 꾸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의 이유, 여러분 모든 것의 이유, 모든 것의 이유가 뭐가 된다고? 세계 복음화. 그래서 여러분 세계 복음화에 방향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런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하늘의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쏟아부어 주실 거예요. 축복력 그냥 오게 돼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관심 어디에 있어라? 세계 복음화. 자, 그렇다면 왜 꼭 구원의 길이어야 됩니까? 왜? 오늘 하나님의 말씀해 보세요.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어떤 길이 있어요? 생명의 길이 있다. 사망의 길이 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한테 지금 얘기하셨단 말이에요. 그걸 백성들에게 전달해라. 여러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들 친구들, 주위의 친척들. 오늘도 우리 교사 기도회를 하는데 우리 김경애 선생님께서, 집사님께서 이런 얘기 하셨어요. 아, 세상 사람들이 다 돈에 관심이에요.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사망의 길로 가는 그 길에 관심이 딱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불신자들은요 어쩔 수 없나 봐요. 근데 우리 렘넌트마저 사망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이 아닌 사망의 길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주위 딱 살펴보고 저 사람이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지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지 여러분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전 세계 인구가 몇 명쯤 될까요? 한 칠십억이라고 얘기하죠. 어, 칠십억. 어. 칠십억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루에 출생자가 몇 명이나 될까요? 하루에 출생자가 약 삼십칠만 명이래. 삼십칠만 명. 또 죽는 사람도 있으면, 사, 사, 태어나는 사람도 있으면 죽는 사람도 있겠지요. 사망자, 사망자도 있겠지요. 사망자가 한 십오만 하루 동안에 그렇게 이루어진다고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루에 출생하는 사람이 삼십칠만이야. 이 사람들이 뭘 들어야 돼요? 복음 들어야 되잖아요. 삼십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거기다가 여기 사망자 죽을 때까지 뭐 들어야 돼? 이 사람들이 복음 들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럼 복음 전해야 될 곳이 많아요? 적어요? 많죠? 수없이 많죠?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해야 되겠는데 내가 이 구원의 길 복음이 없어. 전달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될 수가 없지. 내가 가진 게 복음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그랬잖아요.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게 뭐예요? 복음이, 구원의 길. 그게서 전달을 하지요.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영접을 하고 생명의 길로 가야 되겠는데 전할 자가 없다. 전할 자가. 이 사람들이 복음 듣지 못하면 어떤 상태에 있어요? 지금 누구의 자녀예요? 마귀 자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 아비 마귀, 마귀. 마귀 자녀로 일평생 살다가, 그것도 마귀 자녀로 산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일평생 뭐 한다는 거예요? 마귀의 종노릇 한다는 얘기잖아요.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종노릇 하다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어떻게 해요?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마귀에게 끌려다닌다. 일평생. 일평생 끌려다니고 일평생 마귀를 따라 살다가 결국은 내세 미래를 얘기해요. 내세 미래. 이 사람 미래가 어디예요? 지옥이잖아, 지옥. 여러분 지옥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까? 준우나 지옥 있어? 어? 대답을 안 하 갑자기. <laughs> 사람 뭐라는 거 아닌데. 지옥 있습니까? 있습니까? 있죠. 성경에 나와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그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어. 지옥은 영원한 불이 있는 곳이에요. 불못이에요. 거기에 어떻게 돼요? 끌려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 지옥 만들어 놓고 예수 안 믿는다고 지옥 보내고, 그게 아니에요. 마귀를 위하여 지은 이 감옥에 마귀를 따라 평생 종노릇 하고 살다가 어떻게 마귀에게 잡혀서 끌려가는 거라니까. 끌려가는 거. 사망의 길로 끌려가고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구원의 길을 가지고 끌려가는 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다시 놓아주게 만들어야지. 다시 살려야지요. 그 일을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구원의 길을 그리고 왜 일 분, 삼 분, 오 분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까? 지난주에 어떤 새신자 한 분이 그랬다 하더라고요. 맨날 이 교회는 구원의 길만 얘기하냐고. 그래 물었다잖아요. 오늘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칠십억. 여러분 칠십억이라는 이 사람을 살리는 최고의 방법이 뭐라고요? 구원의 길. 여러분 구원의 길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을 완전히 핵심을 모아서 적은 게 바로 구원의 길이에요. 여기 구원, 핵심이 뭐예요? 성경의 핵심이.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거 믿게 만들려고 이 성경을 만든 거잖아요. 이 적었잖아요. 성령의 감동으로 적은 글이잖아요.
근데 그 예수를 믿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달해줘요. 전달해줘야 돼. 전달해줄 자가 없다 하잖아. 그래서 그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뭐 해야 돼요? 구원의 길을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불신자들 만나면 무슨 얘기 해줄 거예요 도대체? 그 교회 가자 할 거예요? 교회 와봐라 할 거예요? 교회 가면 재밌다 할 거예요? 와가 재미없으면 재미도 없고 거짓말, 거짓말 쳤다고 그냥 갈 건데? 그게 아니잖아요. 이 칠십억 인구를 살릴 수 있는 길, 최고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구원의 길. 그래서 결국은 구원의 길을 통해서 여러분 뭐 하는 거냐면 이거예요. 사망의 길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것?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 생명의 길로 옮겨가는 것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게 뭐냐? 구원의 길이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일 분, 삼 분, 오 분 구원의 길을 뭘, 누구 걸로 만들어요? 내 걸로 만들어, 내 걸로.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렘넌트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이 여러분의 관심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 미션이에요. 이번 주 미션은 전도일지 기록합시다. 계속 언약이, 언약 붙잡았습니까? 언약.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딱 붙잡고 여러분 계속해서 전도일지 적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구원의 길 상황극. 이 상황극은 오인 일조 전도 캠프 훈련이 언제예요? 다음 주입니다. 시월 칠일, 십사, 이십일일 삼 주간 할 거예요. 이 상황극을 통해서 오인 일조 전도 캠프를 통해서 실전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달하도록 여러분 상황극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공과 시간이나 오인 일조 전도 캠프 시간에 실제로 해보는 겁니다. 아시겠지요? 그래서 사모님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런 생각했어요. 어, 초등부들은 오늘 무조건 사회 밖으로 데리고 나갈 거예요. 밖으로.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가서 거기서 상황극을 해보고 거기서 복음을 전달하고 또 한 사람이 복음 전할 때 그 짝지로 갔던 사람들 있지요? 옆에 팀으로 같이 갔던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실제로 가서 모의, 모의 상황극을 해야 됩니까? 그걸 해볼 거예요. 전에 가보니까 한 명이 복음 전하고 있으면 막 다른 친구 뛰어놀아 가서 막 저 뛰어놀고 저 뛰어놀고 그래가지고 사모님 잡으러 간다고 시간 다 보내고. 그게 무슨 캠프입니까?
안 되겠구나. 나가기 전에 실전을 해야 되겠다. 나가서 실제로. 그래서 자기의 맡은 역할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그 자리에 실제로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모의 고사를 쳐야 되겠다. <laughs> 모의 시험을 쳐야 되겠다. 물론 토요일 날 전도 캠프가 있잖아요. 우리 렘넌트 전도 캠프. 거기 나오는 친구들은 보니까 좀 이게 익숙해져 있어요. 보니까. 근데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 못 나오는 친구들이 많단 말이지. 그래서 안 되겠구나. 음. 오늘 데리고 가서 가서 처음 이제 실제로 상황을 만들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초등부는 오인 일조 시간에 모여서 사업 팀을 나눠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조별로 같이 나가서 그대로 상황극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중고등부도 좀 될 수 있다 한다면 오늘 현장에 나가서 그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래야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스탠바이. 딱 실전 바로 딱 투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전부, 전부 긴장을 딱 하고 <laughs> 어떻게 하면 도망갈까? <laughs> 그런 생각 품지 마시고 사망의 길에 있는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렘넌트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전도일지는 강예지 어, 나오세요. 우리 예지가 실제로 외할머니한테 이번에 복음을 전달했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가 적혔는지 모르겠어요.
일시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토요일 장소 할머니 집 대상자 할머니 제보자. 하나님, 할머니가 예수 믿어서 이제 할머니 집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 잘 믿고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번에 예지가 외할머니한테 복음을 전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복음을 전했는데 영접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전달한 걸로 알고 있어요. 반드시 예지가 기도한 대로 된 줄 믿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전도일지를 김세아 놀랬다 갑자기 <laughs> 세아 전도일지 하고 있잖아, 그죠? 어, 다음 주에는 세아가 한번 읽어줬으면 좋겠다 싶어요. 할 수 있죠, 세아야? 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laughs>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렘넌트들의 관심, 우리 렘넌트들의 소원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분, 일 분, 삼 분, 오 분 구원의 길을 내 것으로 만들고 우리 렘넌트들의 입술을 통하여 사실적으로 이 복음을 전달하여서 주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의 축복과 응답을 받아 누리는 참된 렘넌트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